안녕하세요. 믿차의 카스타일러 아란입니다. 오늘은 제네시스 G80 차량 가지고 왔고요. 지금부터 보여드릴게요. 이 차량 정식 트림명 제네시스 G80 3.3 GDI AWD 프리미엄 럭셔리 차량이에요. 이 차량 2018년식 차량이니까 뭐 연식 한 4년 정도 됐네요. 얼마 안 된 차량이고, 그리고 주행거리가 11만 3,086km 확인되고 있습니다. 보시는 바와 같이 검정색 차량이고, 이 차량 용도 변경 렌트로 사용된 적이 있고요. 사고 이력 없고 단순 수리 부분은 도어 부분에 한번 체크되어 있고요. 이 사항은 저희 믿차 어플 통해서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. 타이어 트레드 같은 경우는 한 30, 40% 정도, 한 40% 정도 여유 있네요. 네, 왼쪽 외관 상태 한번 체크해 주시고, 이 차량 후방 카메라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 파워 전동 트렁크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. 안쪽에 내부 보여드릴게요. 내부 공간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네요. 안쪽에 내부 보시면 이렇게 타이어 수리 키트 그리고 스페어 타이어까지 들어가 있습니다. 네, 그러면 2열로 한번 가볼게요. 안쪽에 내부 공간 보시면은 블랙으로 가죽 시트 들어가 있는 거 보실 수 있고요. 그리고 도어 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사이드 선커튼 들어가 있는 거 보실 수 있고요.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는 렉시콘 사운드 들어가 있어요. 렉시콘 사운드 옵션으로 들어가 있는 거 보실 수 있고, 그다음에 시트 상태 보시면은 네, 쿠션감 있는 이런 시트로 디자인 되어 있는 거 보실 수 있고, 시트 상태 너무 깨끗해요. 이 차량 11만 정도 탄 차량이라고 들었는데 2열 시트 정말 너무나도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시트 뒤쪽이나 아래쪽에 매트 상태도 깨끗하고 중앙에 에어 벤트 자리하고 있는 차량이고요. 그리고 armrest 공간에 보시면은 뭐 리어 선커튼 버튼 그리고 통풍 시트, 열선 시트 양쪽에 모두 2열에도 이제 들어가 있는 거 보실 수가 있고요. 그다음에 오디오 시스템 컨트롤할 수 있는 버튼 확인해 보실 수 있고, 안쪽에는 급속 충전 하실 수 있고, 이 공간은 이제 수납 공간으로 이용하실 수 있는데 꽤 여유 있는 거 보실 수 있습니다. 컵홀더는 앞쪽에 이렇게 마련되어 있는 거 보실 수 있고요. 공간 같은 경우는 제가 편하게 앉았을 때, 근데 이 차량 같은 경우에 지금 운전석이 조금 뒤로 젖혀져 있어요. 그래서 약간 좁게 보이실 수 있지만 실질적으로 제가 탔을 때는 굉장히 여유가 있고, 그리고 헤드룸도 꽤 여유가 있는 거 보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차량은 파노라마 선루프 옵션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. 그럼 앞쪽으로 이동해 볼게요.
이 차량은 풀옵션 차량이고 파노라마 선루프가 120, 그리고 smart cruise control 이 옵션이 250 정도 들어가 있고요. 뒷좌석 컴포트 이게 250 들어가 있네요. 그리고 뭐 헤드업 디스플레이라던가 후측방 어뷰, 차선 이탈 방지 등 다양한 옵션들 풀옵션으로 들어가 있습니다. 옵션 빵빵한 차량이고 클러스터 화면 보시면은 주행거리 11만 3,095km 확인해 보실 수 있고요. 스티어링 휠 상태 너무 깨끗하고 오른쪽에 아까 말씀드렸던 smart cruise control 들어가 있습니다. 차간거리 유지 장치 여기 들어가 있고 왼쪽에 보시면은 차선 이탈 경보 장치, 측후방 센서 들어가 있고 리어 선커튼 컨트롤할 수 있는 버튼 들어가 있고요. 아래쪽에 보시면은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버튼 들어가 있습니다. 도어 쪽에 보시면 메모리 시트 그리고 전동 사이드 미러 컨트롤할 수 있는 버튼 들어가 있고요. 실내 디자인 같은 경우는 이렇게 우드 그레인으로 들어가 있습니다. 굉장히 고급스럽게 디자인되어 있는 거 보실 수가 있고 그리고 내비게이션 같은 경우는 굉장히 화면이 널찍해요. 그래서 볼 때 되게 시원시원한 느낌이 들고 터치감도 너무 좋은 편인 거 보실 수가 있고요. 보시면 폰 프로젝션이라던가 이런 메뉴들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. 중앙에 보시면 아날로그 시계 장착되어 있고 뭐 공기청정 기능이라던가 이런 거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. 아래쪽에는 렉시콘 사운드, 그 사운드 시스템, 오디오 시스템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. 안쪽에 열어보면 무선 충전 가능한 차량이고요. AUX 단자 USB 이용하실 수 있고 기어 노브 상태 너무 깨끗한 거 보실 수 있고 후방 카메라 볼까요? 네, around view 너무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. 그리고 드라이브 모드 눌러보면 컴포트, 에코, 스포츠 세 가지 모드로 주행하실 수 있고 오토 홀드 버튼 들어가 있고요. 컵 홀더 2개, 열선 시트, 통풍 시트 양쪽에 조수석까지 다 들어가 있는 거 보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내비게이션 컨트롤할 수 있는 버튼들 상태 아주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고 열선 그 스티어링 휠 버튼 여기 들어가 있습니다. 안쪽에 내부 12V 들어가 있고요. 이 차량은 이렇게 차키 보여드릴게요. 그리고 동승자 walk-in 시스템 보실 수 있고 이 차량 앞서 말씀드린 대로 파노라마 선루프 옵션 들어가 있어요. 그래서 이렇게 작동해보고 네, 작동 아주 잘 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는 하이패스 포함한 ETC 룸미러 장착되어 있고 블랙박스까지 장착되어 있는 차량이고요. 보시면 조수석 상태 같은 경우도 약간의 생활주름 제외하고는 시트 상태 너무 깨끗한 거 보실 수 있습니다. 그럼 앞쪽에서 가격 설명 도와드릴게요.
네, 이 차량 가격은 2,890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. 앞서 보셨다시피 안쪽에 컨디션 너무 깨끗하고요. 정말 11만 탄 차량이 아닌 것 같은 실내 공간 보실 수가 있었고, 이 차량 궁금하시거나 관심 있으신 분들 위쪽에 있는 연락처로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상담 도와드리고 있고요. 그럼 지금까지 믿차의 카스타일러 아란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